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슈퍼개미 이세무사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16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어제자로 코스피 같은 경우에 3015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990 마감했습니다. 어느 정도 한 3일 정도 시장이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가지 시장을 짓누르던 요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생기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 안에서 이번 주간 상승률을 통해서 어떤 걸 또 체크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에코캡이 54%로 1등을 했네요. 이번 주는 리비안 관련주죠. 리비안 관련주로서 움직였고요. 두 가지 섹터에 분리를 시켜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리비안의 부품을 공급하는 단들의 움직임들, 두 번째는 리비안의 2차전지 배터리 관련된 자체 생산 배터리 체인을 위한 움직임들, 두 가지 정도가 구분이 되고요. 한 가지는 뭐 에코캡, 대원화성 등등등 이런 부품단의 움직임, 그 다음 리비안의 자체 배터리 생산을 위한 뭐 방안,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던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체인단을 형성을 하려고 반도체 이런 장비단의 위쪽부터 밑으로 이렇게 2차전지 장비단에 대한 관심도 이런 것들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에코캡에서 정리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로 정리를 하면 되고, 한 가지는 리비안 자동차 부품, 두 번째는 리비안 자체 배터리 생산 서플라이 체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2차전지 장비단 중에서 CIS나 TSI 같은 앞쪽 단의 장비 공급자들이 뭐 공시라든지 공급계약이라든지 협력계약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시장의 움직임이 제일 그쪽에서 초반에 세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 속에서 미루어 짐작하면 2차전지 장비단에 대한 이렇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홍준표 관련주의 이미지인 TBC입니다. 시가총액은 2,900억짜리, 차트상으로는 이렇게 다시 한 방에 쏘면서 다시 신고가 패턴을 만들었고요. 지금 여권은 주자가 확정이 됐습니다. 야권은 이제 11월 달에 확정이 될 거고요. 1대1 구도로 이제 넘어갈 것이고, 그 안에 원래 움직였던 수많은 대선 관련주들은 완전히 극 이제 후반부로 향해서 달릴 것이고요. 새로운 것들이 중간중간 끼는 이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중간중간 끼는 종목단의 특징 같은 것들을 보면 이제 인물 관련주 라인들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워닝을 좀 켜야 되고, 정책단에 공통해서 움직이는 것들이 뭐 원전 관련주들, 그러니까 이런 원전 관련주의 움직임을 테마적으로 생각했을 때, 원전 관련주의 움직임을 테마가 아닌 실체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글로벌 전력난에 따른 원전 관련 에너지 섹터의 필요성 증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고, 그게 유럽이 됐던 일본이 됐던 지속적으로 소식이 나오면서 국내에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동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뭘 볼 수 있을까요? 해운 관련주 흥아해운 하나 올라왔는데요. 물류 관련 <coughs> 죄송합니다. 물류 관련 라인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연말 소비 시즌 대비해서 물류 쪽을 조금 더 빠르게 정상화시키기 위한 요구가 있었죠. 그에 따라서 국내에서 뭐 이런 해운 관련주들, 그 다음에 테마단의 움직임들도 있었고, 이런 물류 라인들이 이런 상황이라는 건 그쪽에서 플레이어 하는 쪽에 실질적인 숫자는 바뀔 수 있는 대목인 거죠. 열심히 일이 많아지니까 실적으로 나타날 것이고, 이것들이 주가에 반영되는 그런 현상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난주 이제 마지막 거래일에서는 물류나 해운 관련 섹터들 움직임들이 일정 부분 조금씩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여기부터 뭐 대한해운, KSS해운, 그 다음 물류의 뭐 동방이라든지 KCTC, 유성 TNS 이 정도의 작은 종목군의 움직임들이 좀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일진파워 원전 관련주 움직임, 또 뭐가 볼만한 게 세로닉스가 이런 식으로 움직였습니다.
지주격의 종목이죠. 지주사고요. LNF의 지주사입니다. 2차전지 관련 자회사에 대한 가치의 부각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새로닉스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지주사는 전반적인 저평가 기조가 당연히 들어가는 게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안에서 순수 지주사의 목적 움직임과 사업 지주사의 움직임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이제 순수 지주사 같은 케이스는 두 개 다 어차피 저평가 기조가 항상 깔려 있지만, 이런 지주사 체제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언젠가는 세대를 뛰어넘어서 기업을 물려줘야 되기 때문에 추세적인 성장이 가져갔을 때, 그러니까 지주사가 대주주 입장에서는 상속세에 대한 부담감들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원론적으로는 지주사는 성장보다는 어느 정도 중간중간에 부각과 이런 것들에서 움직임이 있을지언정 실질적인 그 종목의 상속에 들어가는 타이밍이 되면 인간의 탐욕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로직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주가가 빠지면서 상속세 절감을 위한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게 지금 바탕에 깔려 있는 거죠, 우리들의 생각 속에. 그래서 지주사에 대한 투자 같은 것들을 조금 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업형 지주사는 자회사의 사업도 영향을 받으면서 본인 자체 내에서 사업도 같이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지주사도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할 수 있는데, 그 안에서 첫 번째 본인이 지주사에 첫 번째 관심이 없다 그러면 아예 안 보시면 되고, 두 번째 관심도가 있으면 새로닉스 같은 케이스, 자회사의 지분 가치가 워낙에 큰 케이스 같은 것들이 다음에 또 이루어진다면 그에 대한 생각들 같은 것들을 좀 해봐야겠죠. 자회사가 만약에 1조, 2조, 3조의 시가총액을 형성해 나가는데 그 자회사를 30%, 40% 갖고 있는 대주주가 많이 갖고 있는 지주사가 시총이 1,000억, 2천억 밖에 안 돼 있다. 이러면 새로닉스와 LNF의 로직이 들어갈 수도 있을 확률이 있는 거죠. 그 다음 도시가스 관련 움직임들이 조금 있었고요. 특히나 에너지단에 대한 이미지는 세게 부각받고 약하게 쉬다가 또 세게 부각받고 이럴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성수기 비수기 이야기하지만 이런 에너지단에 대한 것들도 겨울철로 들어가면서 수요 자체가 올라오는 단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전반적인 공급에서 그 수요단 올라오는 속도보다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된다면 여전히 부각 이후에 조정받다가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확률은 있는 상태입니다. 에너토크 원전 관련주 뭘 볼 수 있을까요? 자, 그 다음 TSI가 이번 주에 29% 움직였습니다. CIS는 추세가 비슷하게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정도만 체크를 하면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들을 쭉 써놨는데요. 여러 가지 소식들이 영향을 주는 상태지만 이런 2차전지 장비단의 초입 구간을 공급하는 회사들이 부각받기 시작했다. 팩트. 두 번째, 그러면 그 다음 공정에 이르는 순환적인 공급 계약들이 나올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요것들을 더 확대해서 생각하면 현재 2차전지 투자가 이루어지는 곳, 이쪽에 포커스를 맞추면 북미나 유럽권, 그랬을 경우에 최근에 이런 뭐 리비안이라든지 그리고 국내 배터리 셀 3사들의 미국 공장에 대한 이미지라든지 이런 거 나왔을 때 2차전지 소재주 여전히 잘 움직이고 있고요. 여기서 2차전지 장비주로 시선 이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 이게 2차전지 뿐만 아니고 이제 미루어뒀던 이런 리쇼어링에 관련된 미국 공장 같은 거 증설들, 특히나 삼성전자 라인들에 대한 현재 정말 많이 밀려있는 반도체 장비들이 1차적인 반등 정도 나왔어요. 이 상태에서 미국발 반도체 장비의 투자가 개별 종목 어디쯤에서 하나씩 나온다면 그쪽의 센티 또한 갑자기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죠. 다음 뭐가 있을까요? 맥스트가 27% 바닥권에서 이렇게 돌려놨네요. 테마단의 이미지로는 메타버스죠. 그리고 지난주에 소식이 뭐가 나왔냐면 메타버스 관련 ETF 4종이 출시를 했습니다. 그 소식들이 있었고, 당연히 해당되는 ETF 내 구성 종목군들을 확인해야 되는 게 우리가 할 일이니까 타이거 메타버스 라인에서는 이 종목들 코덱스, KB스타, 하나로 이렇게 4종의 메타버스 ETF 라인들의 구성 종목군이고요. 이것들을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이렇게 해보면 4개의 메타버스 종목군에 다 들어가 있는 종목이 6종목이고요. 3개가 5종목, 2개의 메타버스 ETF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 8종목, 그 외에 하나씩 들어가 있는 종목은 이렇게 많습니다. 메타버스에 관련된 ETF의 투자금이 커지면 커질수록 다중적으로 포지션이 취해져 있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움직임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수많은 메타버스 관련주가 더 많겠죠. 그 안에서 이런 정도의 수급적인 요인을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은 조금 더 체크를 해놓으면 확률이 1% 정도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불확실함 속에서 그나마 1%, 1% 확률을 올리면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한 공부를 하는 단계니까 저런 것들도 이렇게 시장에 부각받았을 때 아, 그런가 보다 하지 말고, 아니면 개별 뉴스에서 읽고 끝내지 말고 직접 내 눈으로 찾아서 체크를 해보고 내가 가지고 있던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그 정도의 노력은 해야 남들보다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이번 주에 26% 올랐네요. 소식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선물과 관련된 ETF가 승인이 떨어졌고요. 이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전체적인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것들도 하나의 소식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이번 주가 이렇게 지나고 18일 월요일 날 또 이런 테마 시장 라인에 암호화폐 관련주들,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조금 연장이 될 수 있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런 개별주들도 있죠. 블루베리 NFT라고 그냥 종목에다가 트렌드를 박아 넣는데요. 800억짜리 껍데기 종목입니다. 근데 이런 종목군들은 그냥 NFT에 관련된 소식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기조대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은 있죠. 펀더멘탈은 뭐 체크할 수 있는 단계가 없는 상태고, 이런 개별적인 걸 로직으로 시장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가상화폐, 암호화폐 관련주가 형성이 돼서 움직이고 메타버스 관련주가 형성이 돼서 움직이고 하는 것처럼 NFT 관련주가 형성이 되고 움직이는 가능성이 생길 수 있는 것이고, 현재로서는 이런 NFT 관련 사업을 하는 것들이 저쪽 게임의 위메이드나 게임밀, 뭐 룽투코리아, 클레이튼, 카카오라인에 이런 것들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고, 그리고 저런 적자기조나 시가총액 저시총 gamble 라인에서는 뭐 블루베리 NFT나 뭐 GTG 웰니스 아니면 세원 ENC 이런 개별 조그만 종목들에서도 그런 신사업단을 조금 붙이려서 테마적인 느낌을 좀 가져가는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가 이번 주의 움직임이었던 것 같아요. 시장은 전반적으로 지수가 쭉 하락해서 2901까지 찍고요. 여기서 탕탕탕 상승을 해서 3015까지 찍혀서 거래소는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금요일날 거래소의 차트 기준으로 이렇게 도지형이 떴습니다. 도지형이 뜬 상태에서 방향성 체크를 한 2, 3거래일 하다 보면은 이번에 이 3거래일 정도의 반등세가 추세적인 반등으로서 힘을 얻어지는 건지, 이 이후에 방향성이 또 아래로 꺾이면 잦아들 수밖에 없는 건지 이런 거 체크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70,100원에 금요일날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기조는 아직은 하방의 압력이 훨씬 더 강한 상태고, 이런 종목군을 돌아 올릴 수 있는 수급적인 영향을 가지는 힘들이 외국인 쪽에서 삼성전자 이쪽 라인을 매수를 좀 해줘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그렇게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실체적인 로직은 아직도 이런 상태, 테마 시장은 수많은 테마가 또 역시나 조금 더 센티가 좋아지니까 돌아 움직이는 상태, 그리고 우리나라의 딱 두 가지 섹터만 봤을 때 반도체와 자동차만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반도체의 역할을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현대차가 반도체보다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은 이제 10월 이제 마지막 두 주를 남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장의 하방 압력이 어디서 끝날지는 아직 모르지만 조금 더 돌다리를 두들기는 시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주의 움직임 정도, 다음 주 정도까지 조금 체크를 해보면 이제는 11월 달이나 10월, 빠르면 10월 마지막 주 정도에는 조금 다시 포지션을 좀 취해야 되는 상황이 본격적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그 안에서 현재 이런 상황 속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원래 강한 쪽을 보는 쪽의 사람들, 그 다음 소비 섹터를 다시 보는 사람들, 그 다음 내년, 내후년으로 갔을 때 조금 더 강화가 될 수 있는 뭐 건설이라든지 금융 섹터 내 여러 가지 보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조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다시 보는 그런 시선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시장은 지수단을 아무리 뭐 이야기하고 시장 상황을 아무리 해석하려고 해도 뭐 우리가 그렇게 해석한다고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요. 그런 움직임들은 어느 정도 공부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체크해 보면 그게 또 지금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의 준비를 통해서 내년 1분기 쪽을 잘 또 수익권으로 돌릴 수 있는 확률을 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0월에 18일부터 22 거래일, 5거래일, 그러니까 다음 주 지수단의 움직임이 얼마나 탄력적으로 변해서 아, 2900이 바닥이었구나, 단기 바닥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가게 할지, 아니면 이 탄력성이 조금 이번 주에 보여줬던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다시금 3000이 하회에서 내려가는 그림으로 그려질지 그거 체크하는 다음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주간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 주에 시장을 다시 한번 보고 그때는 준비했던 종목들을 다시 사들어가는 큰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몇몇 종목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공부 차원이에요. 저는 뭐 사세요 파세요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없거니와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공부해서 그 공부의 확률이 50%보다 1%만 높아지는 상황이면 그런 것들을 여러 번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고 그 수익을 통해서 전체를 좀 굴려가는 스타일로 하는 모습이니까 각자의 판단이 현재 내가 너무 100% 테마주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또 현재 내가 너무 그냥 그 업종이나 시총군의 대장주만 갖고 있는 건 아닌지, 시가총액이 무조건 큰 것만 갖고 있는 건 아닌지, 시장은 항상 항상 변하니까 작년 연말 10월, 11월, 12월에 대형주가 세게 땡겨지는 장세가 이번에도 진짜 펼쳐질까, 요런 의문점 하나에 아, 지금은 작년과 조금 다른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함께 내년을 위해서 연말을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를 열심히 공부해서 채워야 되는 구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공부하는 거는 조금 효과가 늦게 나오고요. 지리지리하고 힘들고 그럽니다. 근데 A란 종목을 사세요 파세요 하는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면 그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효과가 바로 나오고 뭐 중독이 되면 재밌기도 하고 그럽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너무 그쪽에 과반 이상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면 우리가 2021년 올해만 하고 주식하는 게 아니니까 22년부터 10년, 20년 지속적으로 쌓아 나가야 되는 구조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최소한 공부하는 사람들은 우리 회사의 이름처럼 밸런스 있게 생각을 하고 밸런스 있게 포지션을 잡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뭐 개별 종목들 몇 개만 이야기했지만 저런 종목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1년치를 돌아보는 기간이 오고 있는 거예요. 1년 동안 내가 했던 방식이 이렇게 했는데 1년을 다 돌아보고 지금 딱 결과치를 보니 그 방식이 오르면 그쪽을 강화하는 공부를, 그쪽이 맞지 않다면 어디가 잘못됐는지 체크를 해서 다시 안 하고 나한테 그렇게 플러스의 요인이든 마이너스의 요인이든 영향을 줬던 것들에 따라서 더하고 빼고를 체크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것들이 뭐 회사로 치면 뭐 종무식이 되는 거고요. 우리 주식 투자자도 1년의 복귀 과정에 있는 겁니다. 자, 연말 한두 달 정도 그런 소중한 기간으로 잘 여기시고 마지막에는 내년 준비까지 딱 맞춰놓고 올해를 잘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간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고 뭐 상담이나 뭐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뭐 여전히 뭐 창구는 열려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고요. 전화가 뭐 제가 뭐 과외를 하고 있다거나 이런 시간에는 전화를 아예 안 받기 때문에 뭐 전화가 찍혀 있으면 나중에 전화를 드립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상담이든 궁금증이든 여러 가지 한번 소통을 가능하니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